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실까요?
메디포스트
매수가 비중은요?
10,200원에 20%요.
아, 참 어려운 종목이죠. 그죠?
아, 지금 좀 이틀 올라와서 손절을 해버릴까 너무 지겨워서.
네. 아, 이게 메디포스트가 2000년 후반대 되게 많이 시세를 줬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아, 음,
그래서 개인 투자들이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도 해요. 예, 그다음에 되게 많이 손해 본 종목이기도 해요.
네,
그만큼 되게 어려워요. 이게 이제 이 제약바이오 섹터들 자체들은 이게 줄기세포 쪽인데 옛날에 보면 이 되게 이슈가 됐었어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재료 때문에 움직였던 종목이라면 이제 앞으로 이제 제약바이오는 실적이 없으면 안 가요. 아, 실적. 그다음에 또 그 기대감보다는 이 퍼포먼스가 나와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안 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음부터는 우리 제약바이오로 살 때는 첫 번째 우리가 이 업종이 앞으로 커질 거다 아니면 이 종목이 커질 거다 안 커질 거다는 우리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수급을 봐야 돼요. 기관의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는 종목인지 아닌지를 잘 보면 우리가 이제 이 회사는 조금 더 나아지는 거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방법론적으로 택하는 건데 이제 앞으로는 이런 그 제약바이오로 살 때는 실적이 없는 거 사면 안 돼요. 알겠죠? 실적이 없어요, 이 종목은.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가가 많이 하락 추세를 보였던 거죠. 근데 이제 가격대가 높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격은 이런 종목들은 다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냐, 이 갭이라 그래요.
네,
갭 하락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갭 메꾸로 한번 올라와요.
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 사신 가격까지는 네,
제가 사실 매수가가 더 높았는데 제가 한 번 더 추가를 해서 10% 했는데 추가를 해서 이 가격이 된 거거든요.
네네, 네, 네. 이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추가할 때는 이렇게 보고 이게 지금 검은 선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이해를 하면 아, 이 종목은 내가 더 추가 매수해도 되는 종목인가 아닌가를 판단할 때 우리가 뭐 도구를 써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뭔가를 뭐 사냥을 할 때도 우리가 도구를 쓰죠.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네,
우리가 도구가 있어야 무슨 도구를 보고 도구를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결정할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가 이 지표라고 하는데 다음부터는 여기 검은 선 있죠. 검은 선. 이 검은 선들이 봐봐요.
네,
이 검은 선이 61선이라 그래요. 이걸 뭐라고 하면 추세라 그래요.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추세예요. 방향이 어떻게 설정돼 있는지에 따라서 주가는 계속 올라가고 그다음에 이 방향이 한번 꺾이잖아요. 이게 하락 추세거든요. 이 추세를 볼 때 61선을 많이 써요.
네.
이게 중심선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면 61선이 계속 다 어때요?
아, 위에서 있어요.
계속 떨어지고 있죠.
네,
근데 여기 주가가 올라갈 때는 61선이 계속 오히려 어떻게 돼요? 위로 올라가죠.
그죠?
네.
그럼 60일선이 되게 중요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예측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주식은 사면 안 돼요. 물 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검은 선이 이쪽으로 올라가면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 요때 주식은 사는 거예요.
네.
이해됐죠?
아, 네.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막 검은 선이 떨어지고 있는데 거기서 단가를 낮춘다고 들어가면 더 떨어져요. 그걸 다음에 팁으로.
그럼 지금은 돌리고 있는 건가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는 거죠. 이제 이 데이터를 보는 거예요. 통계로 봤을 때 이렇게 갭 떨어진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하락갭이라 그래요.
네.
하락갭들은 한 번씩 메꾸러 내려와요. 거의 한 종목이만 10개 중에 6, 7개는 다 메꾸러 올라와요. 이게 이제 이 가격이에요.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12,000원 가격이에요. 이때 횡보했던 가격이잖아요.
음,
아마도 이 회사는 뭐 실적이 안 좋던가 무슨 악재가 있을 거예요.
네.
있었을 거예요. 이게 이제 회복하는 단계가 있어서 이 기술적 반등이라는 게 이제 들어와요. 이게 얼마냐? 10,000원에서 11,000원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시간을 주고 손해 보지 말고요.
음,
10,000원에서 11,000원까지 시간을 주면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어요.
네.
팔고 나올 수 있어요.
아, 10,000원에서 11,000원.
그 다음에 또 하나, 아까, 예, 네, 그 라인에 한번 반등이 들어와요. 이제 이거는 이제 갭 메꾸러 갭을 메꾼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갭 메꿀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갭 메꾸러 올라올 때 그때 팔고 나오면 돼요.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아, 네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이렇게 검은 선이 빠질 때는 물타기 하는 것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네.
알겠죠? 진짜 고생을 많이 시켜요.
네네.
그걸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그 검은 선이 60일선이니까 60일선을 검게 만들어 놓고 60일선이 하향 추세되는 걸 하지 말자라는 것들 꼭 생각하시면 나중에 좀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아,
네, 건강하시고요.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